네, 캘리포니아주의 가스비가 전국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전국 각지역 한인사회 소식 정리하겠습니다.
엘시노어를 포함한 캘리포니아주 전역에서 방울뱀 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캘리포니아주 포이즌 컨트롤 센터는 본격적으로 꽃들이 피어나면서 방울뱀들의 활동도 늘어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설치류 등 먹잇감이 늘어나는 만큼 방울뱀의 활동 역시 활발해진다고 설명했습니다. 어제 열린 파워볼 추첨에서 당첨자가 나오지 않아 토요일 열리는 추첨의 잭팟이 6억 2,500만 달러로 오르게 됐습니다. 이는 미국 역사상 7번째로 큰 복권 당첨금입니다. 다음 파워볼 추첨은 오는 토요일입니다. 앞으로 뉴욕시 전철 안에서 상습적으로 성추행을 하다 적발되면 탑승이 금지될 전망입니다. 크리스 더치 시의원은 뉴욕시 전철 내 성범죄 사건이 심각한 수준이라며 상습 성추행 범죄자의 지하철과 버스 등 대중교통의 탑승을 영구히 금지시키는 조례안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내일부터 전국에서 SAT 한국어 모의고사가 실시됩니다. 재미한국학교협의회는 이번 모의고사는 매년 11월 칼리지보드에서 실시하는 SAT 한국어 시험을 준비하는 동시에 한국학교 학생들의 한국어 실력을 점검할 수 있는 시험으로 오는 24일까지 전국 한국학교에서 일제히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한영 이중언어 차터스쿨인 이황 아카데미 언어교육학교가 올 가을 학기부터 개교합니다. 수완이 슈가로프 한인 침례교회에서 문을 열 이황 아카데미는 오는 8월 개교에 앞서 내년도 등록 학생과 교사 선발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이황 아카데미는 한영과 중국어, 영어 수업을 한 학교에서 동시에 제공하는 조지아의 첫 번째 아시안 이중언어 몰입교육 학교가 될 전망입니다.